자격지심이 만든 집단폭력, 조직스토킹의 진실. 조직스토킹 그 심각한 이름 뒤에 숨어있는 비극은 단순한 괴롭힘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자격지심으로 똘똘 뭉친 가해자들이 마치 자신들만의 특별한 연애를 하듯 피해자에게 집착하고 그를 괴롭히는 기괴한 시스템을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우스꽝스러운 현실에 대해 한번 조명해보겠습니다. 조직스토킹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소교란적이면서 비겁한 방식입니다. 여러분이 한적한 거리에서 폭소를 터뜨릴 수 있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누군가 고백을 하듯이 조용히 속삭입니다. 너 저기서 뭐하고 있어? 라는 외침은 마치 연인에게 사랑 고백을 하는 듯한 기묘한 상황이지요. 이러한 가해자들은 아예 노골적으로 그리고 시시하게 피해자 주변에서 대화 중에 그를 언급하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마치 우리의 특별한 관계는 내가 고민할 만큼 중요해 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한 번도 그런 악몽 같은 관계를 원한 적이 없다는 것을 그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방식은 몇백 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상처럼 커다란 소리로 외치며 너의 행동은 지금 안전하지 않아 라며 비명 지르듯이 연애 상담을 하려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좀 더 나은 커플 목표를 위해 소음이 공사소음에 섞여 그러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정말 기이한 경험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공사장 노동자로 위장한 가해자들이 소음 속에서 외친다거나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며 궁금증을 유도하는 모습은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웃음 짓게 만들겠죠. 하지만 그들은 이를 특별한 관계로 포장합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 지속적인 집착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택배를 배달하기 위한 이유로 자신의 물건을 전해주기 위해 나타난 사람들, 이들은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내가 알고 있어 라며 고백을 시도하는 듯한 태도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 가해자들은 그들의 행동이 뭐가 그리 특별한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